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성주입니다. 자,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다시 또 한 주가 시작됐는데요. 자, 첫 주부터, 첫날부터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으로 다시 조정 위로 올라와주는 모습으로 시작이 됐어요. 우리가 뉴스를 좀 보면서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면은 어, 에이아이 거품론에도 불구하고 모건스탠리랑 그리고 워렌 버핏은 이 에이아이 기술주에 다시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자, 금요일 조정 이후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 이티에프 역시 엄청나게 지금 외인 자금이 몰렸는데, 자, 거품론이라는 말이 나오자마자 조정을 받자마자 다시 반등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시 좋아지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가 이 새로운 어, 고객사 공급을 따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파운드리가 일을 잘해요. 요즘에 공급사를 계속 이렇게 고객사를 늘리고 있는 모습인데 참 보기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삼성전자는 사실 제가 몇 번이고 말씀드렸었지만 음, 올해보다는 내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주가가 중요한 게 사실 아니에요. 내년이 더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현 주가는 얼마든지 조정받을 수 있어요. 예, 어차피 세력들도 물량, 물량을 모아야 됩니다. 재정비 시간이 필요해요. 자, 이 삼성전자 결국에 가는 길은 여기가 아니다. 위다. 아래가 아니라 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이 삼성전자가 음, 이전 영업이익 중에 가장 높았던 시절이 이십이 년도예요. 이 이십이 년도에 당시에 사십삼조 사천억인가? 이 정도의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예, 이 당시 이 정도였는데 이때 주가가요 구만이었습니다. 이때. 근데 지금 십만이죠. 그것도 구만 왔다 갔다 하면서. 자, 근데 지금 증권사 예측 몇 나오고 있죠? 최소 칠십오조에서 백 조까지 전망하고 있어요. 증권사 예측이. 근데 지금 주가가 이거밖에 안 된다는 자체가 좀 말이 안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모건스탠리에서 이번에 삼성전자 주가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뭐 거품이라느니 뭐라느니 그러더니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렸는데, 사실은요, 어, 이 지금 만약에 영업이익이 이렇게 칠십오조 뭐 백조 매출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요, 여러분, 주가가 정상적인 가격은요, 제가 그 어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정상적인 건 십오만에서 이십만 사이가 정상입니다. 만약에 사 분기가 이렇게 나와준다면 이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다? 저평가다. 충분히 저평가다. 지금 삼성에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좋은 소식밖에 없는데 주가가 이렇다. 이건 전형적으로 어, 많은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 세력들이 누르거나 또는 어, 아직까지는 시장에 먹거리가 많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대형주에 무겁다 보니까 대형주보다 좀 작은 주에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많이 자금이 몰린 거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차트도 보면서 어떻게 시장이 흘러왔고 또 앞으로 또 어떻게 갈지, 그리고 이 시장 안에서 대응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그런 것들을 알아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은 구월에 이렇게 크게 상승했는데, 여러분 이 상승 우리가 눈에 보이지만 이게 왜 나왔는지를 사실 알아야 됩니다. 자, 이런 시그널은 항상 시장 안에 있었다. 자, 우리가 차트와 수급 재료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자, 크게 보시면 삼성전자가 사월부터 꾸준히 올라와서 약 한 달간 조정받고 다시 크게 올라간 건데, 자, 이 횡보 기간이 왜 나왔을까? 이걸 생각해야 돼요. 자, 이 앞에 상승을 이어오면서 개인들이 많은 물량을 매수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외인 기관은 알면서도 주가를 일 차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목표가까지. 자, 일 차가 성공했으니까 이 차까지 바로 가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 앞에 많이 매수한 개인들의 물량을 이러한 횡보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서 여기서 털어줘야 되는 거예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고의적으로 많이 눌려있는 모습이죠. 자, 시장을 이렇게 박스권으로 끌고 가면서 더 못 가나? 여기서 끝인가? 이 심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세력들은요, 절대 개인이 많을 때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리지 않습니다. 이유는 어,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냥 간단해요. 비용이 많이 들어서 그래요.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그게 세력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승과 그리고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또 상승하고 지금도 점점 박스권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이게 나왔으면 어? 성주야 이거 매수 시그널이니? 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이렇게 쉬웠으면은 누구나 어, 주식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을 텐데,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수급도 꼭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수급을 보시면요, 일단은 상승을 시작하던 우리 어, 칠월 초부터 칠월 말까지 한번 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내려가면 자, 역사를 되짚어 봅시다. 자, 보시면 어떻죠? 왜 전체적으로 외인이 굉장히 많은 매, 물량을 매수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죠. 자, 개인들도 참여해서 많은 물량을 매수했습니다. 자, 일 차까지 이렇게 끌고 올라갔다라는 거죠. 자, 이후에 횡보 구간, 자, 개인들을 털어주기 위해 노력했던 횡보 구간으로 좀 가보면요. 자, 외인들의 매수세가 급격하게 줄면서 오히려 조금만 오르려고 해도 이런 하락 압력을, 많은 물량을 쏟아부으면서 오르지 못하도록 하락 압력을 주고 있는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죠, 포지션이. 자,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최근 모습은 어떠할까? 자, 보시면요, 개인들 매수세 붙이면요, 바로 어, 눌러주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개인들 매수세 붙이기만 하면요, 바로 매도 물량 던지면서 시장을 다시 누르고 있다. 그러면서 조정만 받으면, 조정 자리에 와서 매수 시점만 되면 다시 지지하면서 매수 이어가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하락 압력을 계속 주면서 이 오래된 과매수 구간도 탈피하는, 예, 그러면서 이평선도 또 모아주고 볼린저 밴드 수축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시죠? 점점 수렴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종목마다 주세력의 동향을 좀 잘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되는데, 다시 차트로 한번 와서요. 우리가 이러한 횡보가 얼마나 갈지, 그리고 우리가 이런 상승은 또 얼마나 올라갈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파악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 시장에서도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조금만 요약하면요. 어떤 종목이든 우리 주식시장은 이 상승과 조정, 상승을 이어가는 이러한 N자형 패턴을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조정 구간이 있잖아요. 여기서는 수익 볼 수 없을까요? 수익 볼 수 있죠. 예, 이 고점과 저점만 우리가 잘 잡으면 되는데, 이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면 이 아래 최저점에서 잡은 사람보다 어떤가요? 더 많은 물량과 수익을 확보할 수 있겠죠. 예. 한마디로 이거를 우리가 수치화시키면은, 이 개인들이 여기서 잡았다. 그럼 개인들이 만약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외인처럼 움직였을 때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만들 수 있고요. 자, 개인들이 만약에 삼십 퍼센트 수익 봤다. 그 우린 백오십에서 이백까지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버려요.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 이거 더 올라갈지도 모르는데 여기서 이렇게 매도하는 것과 또 내려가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는데 더 내려갈지 모르는데 여기서 이렇게 매수하는 거, 이게 심리적으로 쉽지는 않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타점 드리면 여러분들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맞아? 미친 거 아니야? 이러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저는 이러한 타점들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 그래서 올해 저 따라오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 정말 많은 수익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 근데 제가 계속해서 지금 이 타점을요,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로 뭐 싱크 문제도 있고, 근데 이건 인터넷이니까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는데, 두 번째로는 개개인의 사정입니다. 이게 뭐냐, 오늘 매수한 종목, 종목을 삼 일 후에 매도하게 됐어요. 근데 이건 방송을 봤는데 이거 방송 못 보면 어떻게 되나요? 이런 문제들이 좀 간혹 발생했습니다. 제가 목표가를 미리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시장은 이렇게 항상 뉴스가 새로 나오면서 변동해 가니까 첫 목표가는 있어도 변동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대응하기 어려웠고, 또 세 번째는 이제 올라가는 종목인데 제가 여기서 매도 타점 드렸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게 뚝 물렸어요. 그럼 이분들 매도 타점 다 드렸는데 다시 오신단 말이죠, 방송으로.
그러면은 어, 지난 종목이기 때문에 또 이거를 방송 중에 제가 라이브 방송 중에 모두 다 이렇게 좀 도움드리기가 사실 어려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면 좀 이게 다 해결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라이브 방송에서 소통을 하기에는 채팅창을 제가 다 지켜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록에 남는 이 소통방을 좀 만들어 보자 해서, 자, 화면에 보이시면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 자, 삼성전자니까 그냥 삼성이라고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저장해 주시면 되세요. 이성주, 성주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 자, 삼성이라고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어, 문자 오면 제 구독자분들인 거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 소통방으로 입장시켜 드릴게요. 자, 소통방 제가 맨 처음에 공개로 두니까요, 막 이상한 사람들이 와서 광고를 해요, 자꾸. 그래서 제가 비공개로 바꿔놨어요. 예, 그래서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으로 삼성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에 모두 입시켜드려서 앞으로 소통방을 통해 이 매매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을 모두 장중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말고도 다른 종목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다른 종목도 도움받고 싶으신다 그런 거 있으면 요 영상 좀 내려보시면요, 거기에 설명란에 설문조사 링크 하나 제가 만들어 뒀습니다. 그 링크에 접속하신 다음에요, 그냥 간단하게 종목명 그리고 매수 단가, 자, 이거 적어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부탁드리는 거, 구독과 이 좋아요는 꼭 부탁드린다. 이거 많이 눌러주셔야 저희 가족분들도 늘어나고요. 그래야 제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을 삼습니다. 예, 이거 많이 눌러주세요. 손가락으로 그냥 까딱까딱 몇 번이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뭐 도움드린다 도움드린다 하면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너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지, 왜 알려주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맞는 말입니다. 저도 이제 오랫동안 주식을 저 혼자 해왔고 오래 혼자 한 시간이 더 길죠. 그랬는데 이 코로나 때 있잖아요. 이때 제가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이때 손실을 좀 크게 봤었습니다. 자, 이거 번호 다 적으셨으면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자, 코로나 때 손실을 크게 봤다. 이 코로나로. 근데 이때는 뭐 유튜브도 없었고요. 여러분, 저는 책 보고 계속 투자를 했었기 때문에 또 어디서 뭔가 도움을 받을 곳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손실을 회복해내는 과정이 좀 힘들었다. 코로나 때 여러분들 어떤 주식이 많이 올랐죠? 예, 바이오죠. 바이오 종목에 엄청난 자금과 사람들이 몰리면서 막 급등하고 그랬는데, 이때 저는 오히려 이 택배 쪽으로 좀 많이 잡았어요. 택배나 제지, 그리고 뭐 손소독제 관련 에탄올 이쪽. 근데 어쨌든 얘네들로 어, 회복을 해냈습니다.
예, 다 회복을 해냈죠. 그 택배야 그 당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외부, 외부 이제 활동보다는 실내 생활을 많이 하니까 수요 늘 것이라고 판단했고, 제지는 얘네 포장 때문에 골판지 회사, 그리고 이 에탄올은요, 제가 정보가 있었어요. 아시는 분이 화장품 업계에 오래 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에탄올이 대란이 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예, 에탄올을 선점했죠. <laughs> 예, 어쨌든 이런 정보들이 있어야 됩니다. 저희는 투자하는 사람들이라면. 어쨌든 이렇게 이런 것들로 회복을 해냈는데, 어, 종목이라는 게 이게 뭐가 오른다고 해도 사실 옥석 가리긴 해야 되잖아요. 주가가 등락이 다 다르니까 기업마다. 그래서 어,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기업 분석 그리고 가치 판단 정확하게 해야 된다 말씀드리죠. 자, 늘 말씀드린 얘기 하나 더 하면은 이미 종목을 잡, 잡는 순간, 종목 선택 순간, 전 그렇게 말을 해요. 늘 종목을 선택했을 때 이미 승패는 갈려있다. 이게 수익을 볼 건지 손실을 볼 건지 이미 정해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승리할 수 있는 종목을 분석하고 평가해서 잡아야 된다. 목표가는 그 다음이다. 뭐 이 퍼센트 수익을 보든 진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보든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보든 승리할 수 있는 종목을 일단 무조건 잡고서 목표가를 설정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든지 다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 코로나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아, 혼자 주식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외롭고 또 시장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구나 느껴지면서 아, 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사람들하고 좀 많이 소통을 해봐야겠다 하면서 처음 시작을 했고, 예, 또 여러분들한테 무료 종목 드려가지고 수익이 나면 나름 뿌듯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역시 나 잘해, 약간 이런 <laughs> 자존감 세우는 것도 있고, 여튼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린 거, 주식 혼자 하지 마셔라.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울 선생님도 필요하고, 그리고 동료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예, 이거 혼자 하면요, 심지어 내 판단을 정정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게 다 손실로 이어진다. 내 판단이 맞는지 틀린지 구별을 어떻게 합니까? 나 혼자 하는데, 그죠? 그러니까 제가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동료도 앞으로 되어드릴 겁니다. 자, 같이 수익 보면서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선물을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이 선물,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 만들어줄 겁니다. 제가 지난 팔 개월이나 지켜본 바이오 종목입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 자, 보시면은 추세가 이렇게 전환되고 나서 엄청난 하락세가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거래량 이렇게 잠가버리고 나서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또 하락 매집. 자, 그 이후로 또 계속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이렇게 또 매집을 한 번 더 해주고, 개미 보시면은 다 털려 나가고 있으니까 거래량 완전 잠가두고 이렇게 우행보하면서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명확하게 보이는 그러한 차트인데 왜 제가 팔 개월이나 지켜봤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면은 인벤티지랩 비만 치료제 관련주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툭툭 던지면서 이렇게 상승 매집을 하고 또 다시 거래량 확 죽여놓고 이렇게 하락 매집 이어가다가 이렇게 크게 흔들면서 거래량 또 유지시키고 이렇게 매집, 추가 매집 이어나가고 이렇게 개미를 다 털려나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행보하면서 거래량 이렇게 죽여놓고 물량 끌어모으고 있죠. 자, 이 다음에 이 종목 어떻게 되느냐? 자, 보이시죠? 아까 그 장면이 바로 여기까지 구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바닥을 완전히 이렇게 확인하고 재매집 기간 길게 늘어가다가 크게 슈팅하는 모습이죠. 거래량도 한 번에 폭발시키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칠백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하죠? 바로 세력들 물량 털고 나가죠. 자, 이게 바로 세력들이 돈을 절대 잃지 않는 방법입니다. 자, 근데 이러한 패턴을 우리가 모르면 절대 이 시장에서 돈을 벌 수가 없겠죠. 왜냐, 여러분들이 보셔도 이런 흔들기, 이러한 다양한 흔들기 속에서 여러분들 버티지를 못해요. 자, 다음 종목 하나 더 보여드릴 텐데, 자, 이 종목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툭 툭 거래량을 이렇게 한 번씩 건드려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하락 매집 이어가다가 한번 이렇게 거래량 딱 터트려서 시장 반응 한번 보더니 아, 개미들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바로 이렇게 좀 더 털어주다가 바닥 매집하고 바로 거래량 폭등시키면서 어떤가요? 크게 슈팅 나왔죠? 자, 그러면서 오백삼 퍼센트 먹어주는 모습인데, 이러한 지금 작업들이 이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어, 돌아가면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팔 개월간 지켜본 결과 이번 차례는 뭐다? 바로 제가 오늘 준비해온 이 종목이다. 이 앞서 보여드렸던 인벤티지랩이나 에이비엘 바이오보다 바닥 매집 기간은 어떤가요? 훨씬 길죠? 예, 거래량도 완전히 바닥을 이렇게 내놨고 <clears throat> 자, 이거 다음 주면은 바로 폭등인데, 매집 기간이 아무래도 인벤티지랩이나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보다 길기 때문에 뭐 칠백이십 퍼센트나 오백삼 퍼센트보다는 훨씬 더 큰 수익을 보여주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아, 오늘 영상 보신 분들한테 제가 어, 정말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위에 보이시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확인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팔공 오이팔삼 번 여기로 그냥 고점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아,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종목 뭐 팔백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예, 팔백 퍼센트 이상 충분히 갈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세력이 순간중간에 딱 빠져버리면은 우리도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만 어, 수익 본다고 생각하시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욕심내다가 뭐 물리지 마시고요. 우리 안전하게 그냥 오백 퍼센트 정도만 다 깔끔하게 먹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 다시 띄워드렸죠. 자, 이 위에 번호로 어떻게 고점, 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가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겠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추천주와 목표가 진단, 그리고 국내 시황 시장 흐름까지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시청해 주세요. 수익들 많이 보시고요. 자, 저는 더 어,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주였습니다.